자, 오늘은 디스크 연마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는 약간 좀 특별한 장비인데, 디스크 연마를 많이, 요즘에는 많이 안 하실 텐데, 그래도 사용할 수 있으면 디스크 machining을 해서 사용하면 좋고요. 그리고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기존에 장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갖고 싶어서 오랫동안 돈을 많이 모아서 장비를 샀는데, 일단 23년도 매년 시마쇼에서 1등 먹는 제품인데요. 헌터는 모든 제품에 있어서 1등을 먹으니까. 근데 이제 저는 옵션을 다 선택을 했어요. 이제 원래 저런 콘 하나하나가 다 옵션이고, 이런 지그 하나하나가 다 옵션인데, 또 연마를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브레이크 패드하고 지금 이 면이 균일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이런 상태에서 패드만 갈게 되면 브레이크 제동 성능이 100% 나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정말 내가 어떤 상황에서 위급한 상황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처음 브레이크 패드 갈고 100% 컨디션까지 짧은 시간에 올라가야 맞거든요. 물론 긴 시간 동안 타다 보면 100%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의 컨디션까지 올라가긴 하는데, 그 사이에 어떤 다급한 상황이 생기면 안 되니까 브레이크는 항상 최고의 컨디션으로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여기에 보면은 이제 지금 이 두께가 표시가 되고, 원래는 미국에서는 헌터넷이라고 그래가지고 자동으로 차대 넘버를 입력하면 규격과 스펙이 자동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북아메리카 쪽에서만 사용하게 돼 있어서 저희는 돈을 다 똑같이 줬어도 그걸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차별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한데, 지금 특징으로 말씀드리면 드럼도 연마가 되는 키트가 있고요. 그리고 보면 이제 회전을 할 때 특히 이 벤츠 같은 경우는 요 허브하고 디스크하고 삽입해 놓은 방식이어서 이게 굉장히 얇아요. 그러면 이 chattering 현상이 생기거든요. 이 끝부분이. 끝부분이 chatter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뜯기는 현상이 생겨요. 근데 얘는 ACT라고 해서 그 chattering 현상을 기계적으로 아예 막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벤츠 같은 거 디스크 연마를 해도 완벽하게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벤츠뿐만이 아니고 고성능 차들 디스크를 연마해서 쓰고 싶어도 불안하고 안심이 안 되고 그래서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고성능 차들 세라믹 빼고는 다 연마가 완벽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잠깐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이제 분리하면 되거든요. 예, 이렇게 이제 뭐 이런 거는 오래 보기 싫어서
옆면이 이렇게 팽팽하게 돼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뭐 다른 차들도 잘 되겠지. 자, 이렇습니다.